제 딸아이도 교정했거든요. 근데 사실은 부정교합이 있었어요. 밑에 이가 좀 더 나왔어요.
음,
나중에 양악을 할 수도 있다.
음,
지금은 이제 영구치가 아니기 때문에 영구치가 다 난 다음에 그때 교정을 해라.
음, 음.
뭐 그런 얘기도 있고 다 사실 말이 다 틀리더라고요. 그것도 개개인마다 틀리겠죠.
뭔가 부정교합의 징후라고 할 수 있죠. 치아가 맞물리지 않는다던가 반대로 물린다던가 하는 게 보인다면 하루빨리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
음, 음, 음,
어릴 때 교정 치료를 받으면 좋은 게 뭐냐면 골격 성장을 도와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릴 땐 아직 자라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턱이 거꾸로 물려요.
음,
그래서 위턱의 성장이 좀 더 필요한 경우는 저희가 그 골격 성장을 도와줄 수가 있어요.
음, 음,
교정 장치로. 그래서 만약에 아래턱이 더 커서 이렇게 쭉 성장을 했을 때 성인이 되면 양악수술을 해야겠죠.
음, 어,
이렇게. 근데 만약에 어릴 때 치과를 방문을 주셔서 골격 성장하는 그런 교정 치료를 받으신다면 얼굴턱을 이렇게 빼주기 때문에 이대로 성장하시면 이제 양악수술을 받지 않으셔도 되게 되는 거죠.
음. 부모들 입장에서는 영구치가 난 다음에 해야 된다, 영구치 전에 해야 된다, 되게 얘기가 많아요.
네.
근데 만약 부정교합 같은 경우는 결국은 골격 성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영구치가 아니어도 미리 그냥 선행해 나가서 가는 게 오히려 도움이 좀 될 수 있겠네요.
음. 음. 네, 맞습니다. 사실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턱이 거꾸로 물리더라도 이게 치성의 문제인지 치아의 문제인지 골격성의 문제인지, 그러니까 뼈대의 문제인지에 따라서 진단이 다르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 우리 아이에게 부정교합의 징후가 보인다라고 하시면 어, 하루빨리 병원에 이제 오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.
음, 음.